그래구만. 이번엔 일을 제대로 해냈구나.
<laughs> 감사합니다. 근데 이 의자는 뭐죠?
<laughs> 산타와 루돌프의 정신을 완전히 바꿔버리는 장치다.
정신을 완전히 바꿔버린다고요?
잘 봐라. 에? <laughs>
멈춰!
에? 아니, 번개맨!
산타 할아버지와 루돌프에게 무슨 짓을 하는 거냐?
블랙우먼, 해치워라!
네!
어, 산타 할아버지! 응? 산타 할아버지! 자, 산타 할아버지! 아, 루돌프, 괜찮으세요? 자, 어? 자, 어서 일어나세요. 조심, 조심. 어? 어?
예!
어? 어? 아! 어, 왜 이러세요? 어?
어리석은 번개맨, 내가 그렇게 호락호락 당할 줄 알았더냐? 아브라카다브라! <laughs> 번개맨, 이제 네가 알고 있던 산타와 루돌프는 없다.
암흑대왕님께서 정신 개조 장치로 완전히 바꿔버리셨거든. <laughs>
뭐라고?
새로 태어난 블랙 산타, 블랙 루돌프, 번개맨을 이곳에 앉혀라.
예, 암흑대왕 아버지. 예, 아!
<laughs> 번개맨, <laughs> 오늘로 너도 끝장이다. 예? 야, 오늘은 블랙 산타와 블랙 루돌프 너희들의 날이다. 어서 가서 너희를 기다리는 아이들에게 선물을 나눠주어라.
예, 암흑대왕.